혁신협의회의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아주 많이 있다. 민간 차원에서 공적인 영역에서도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엮어내느냐. 그래서 우리 민간 차원의 혁신협의회의 역할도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좀 정기적으로 좋은 오늘 발제를 협의회 회장님들께서 좀 해주시고 앞으로 우리의 역할을 어떤 방향으로 갔으면 하는 그런 얘기로 하겠습니다.
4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됐지만 3차 때 36개가 고시돼서 19개가 진행되고 있고 4차는 160개가 검토가 돼서 44개가 고시가 됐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더욱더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30년 동안 인천국제공항 건설 프로젝트의 건설과 운영에 참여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지금 류제형 전북도 회장님께서 검토하셨다는 고속철도 사업과 우리 인천국제공항 건설 사업이 두 개 사업 국책 사업으로 동시에 진행이 됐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때 당시를 우리는 인천공항을 건설하면서 고속철도 건설공단 조직과 운영을 엄청 부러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인천공항은 한국공항공사 소속의 신공항 건설본부로 사업이 진행이 됐고 고속철도, 한국고속철도 건설공단이라는 조직이 생겨서 신규로 생겨서 고속철도 사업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고속철도 사업은 상당히 빠르고 언론이나 국가적인 지원을 상당히 많이 받는 것처럼 또 실제로 그랬고, 근데 인천국제공항 건설 사업은 한국공항공사 사장이 주도를 하다 보니까 기존에 전국의 13개 공항을 운영하는 데 더욱 적극적인 그 자기의 역량을 발휘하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10년 뒤에 완공될 인천국제공항 사업에 대해서 그때 당시에 한국공항공사 사장은 큰 관심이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산을 배정받고도 그 예산을 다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92년도에 드디어 인천국제공항을 위한 새로운 조직을 다시 출범을 시켰습니다. 2년 반 만에. 2년 반 동안 상당히 이 인천국제공항 사업이 어떻게 보면 좀 부진하게 공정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달빛 고속철도 사업은 제가 이 신규 사업으로 반영이 됐지만 한 두 가지 정도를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부분에 있어서 보면 예타 면제 요구와 동시에 예타 준비를 확실히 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서 첫 번째로 이 컨트롤 타워가 확실히 있어야 되겠다. 왜냐하면 여러 지자체가 연관되어 있고 내년도 예산의 반영 추진도 보면 일부 지자체는 반영을 하려고 노력했지만 거의 대부분의 지자체는 달빛 고속철도 사업에 대해서 큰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컨트롤 타워를 하나로 하기 위해서 달빛 고속철도 건설 준비단을 가능한 한 빨리 출범시키고 이 전담 상시 조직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 연구 조직도 동시에 만들어져서 추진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첫 번째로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특별법을 지금 현재 영호남 기타 관련 국회 관계자, 국회의원들이 참여를 한다면 충분히 통과시킬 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국책사업으로 상향시키기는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약한 특별법이라도 만들어서 법적인 그런 뒷받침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만나서 빨리 토의하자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산 확보도 그러한 조직이 움직여야 되겠고 또 법적인 뒷받침이 돼야 예산 확보도 쉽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담 조직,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 이런 걸 강조해 주셨습니다. 아까 우리 일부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협의체나 컨트롤 타워가 공공부문에서도 있어야 되고 또 민간 부분에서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우리 혁신협의회 측면에서도 심도 있게 한번 오늘을 기회 이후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앞서서 많은 분들이 말씀이 계셨습니다만은 저도 마찬가지로 달빛 고속철도가 갖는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동서화합과 균형발전이라고 하는 데에 저도 동의를 합니다. 일단 동서화합, 화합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사람이 자주 만나야 가능하죠. 뭐 서류로 해서 약속을 한다든지 뭐 MOU를 맺는다든지 그걸 종이 가지고서 화합이 되는 게 아니고 자주 만나서 이야기하고 이해하고 공유하고 공감대를 만들어가는 일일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영호남과 사돈을 많이 맺을 수 있어야 된다. 그러려면 그 통로가 있어야 되는데 그동안의 그 통로가 원활하지 못했다. 우리 그 서정혜 회장님 대구로 가셔야 되는데 대구로 가시는 방법은 지금 KTX를 타고 오송에 가서 오송에서 다시 대구로 거꾸로 내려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 사돈을 맺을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우리 삶에서 이렇게 사돈관계가 맺어진다고 한다면은 이 달빛 고속철도가 그런 부분에 많이 기여할 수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균형 발전의 관점인데 우리가 그동안에 그 균형 발전하면은 그 수도권에 대응한다 그러면 충청권을 많이 주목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충청권은 이미 수도권과 많이 동화되어 있다. 같은 생태계를 가지고 있다. 그렇다면은 이 영호남 내륙권 또는 남해안권이 바로 다음에 우리의 지금의 관심 대상이고 투자의 대상이고 균형 발전의 솔루션이 여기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 남부 내륙권은 거의 소멸 위기 경고를 받고 있는 지역이죠. 그 달빛 고속철도를 통해서 산업 생태계를 새롭게 만들어가면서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의미에서 달빛 고속철도가 기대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의 지자체, 시민사회 여럿이 노력을 해서 오늘의 일이 이뤘다고 아까 경과보고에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이제 앞으로도 여전히 지자체 못지않게 민간 시민사회 역량이 많이 동원될 필요가 있다.
다양한 지역사회 주체들이 지역을 넘어 지역 간의 협력체계를 만들어감으로써 고속철도의 사업을 앞당길 수 있지 않는가. 그런 차원에서 우리 지역혁신협의회의 역할이 매우 지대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아낌없는 응원을 드리는 바입니다. 아세요? 좀 경쾌하죠? 베토벤의 달빛 소나타입니다. 그 월광 소나타라고 하죠. 이 달빛 소나타는 3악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지금 들려드린 악장은 2악장입니다. 1악장은 느리게, 2악장은 경쾌하게, 3악장은 격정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까지 달빛 고속철도 사업이 느리게 진전되었다면 이제는 경쾌하게 빠르게 격정적으로 진행되기를 같이 바라면서 이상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아까 대구, 광주 3시간 말씀하셨는데 오늘 균형이 이 원장님도 대구에서 광주로 오시는데 오송으로 해서 광주로 오니까 9시에 출발했는데 광주에 12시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사돈 말씀도 했는데 어쨌든 가까워야 거의 1시간대로 가까워져야 이렇게 그런 교류가 활발히 일어나지 않을까.
이 길은 단순히 사람이 내왕하는 길이 아니라 영호남 번영을 가져다주는 길이다. 영호남 번영을 가져다주는 길이다. 아마 이 부분에 이제 이 철도라든지 교통이라든지 다른 어떤 한정된 분야에 있어서 논의를 하다가 좀 더 폭넓게 범위를 넓혀가는, 그 지평을 넓혀가는 그런 형태로 여러 가지 토론회와 앞으로 마무리가 좀 이루어져 있다 하는 것이 첫 번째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영호남의 이 시도민들이 염원을 해왔었습니다. 그간의 노력에 대해서 경하하고 감사하는 첫 번째 자리입니다. 물론 그동안에 광주시장님하고 대구시장님하고 여러 가지 행사도 하고 했습니다만 그런 행사는 몇 번이나 더 해도 좋지 않겠느냐라는 뜻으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되었고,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를 생각해보는 자리입니다. 부분적으로 있었습니다만 BC 분석, 사전 타당성, 예비 타당성, 예타 통과, 면제, 대선, 공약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앞으로 해야 될 일은 지금까지 해온 일보다도 더 어렵지 않느냐, 우리가 더 힘든 일이지 아니냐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자각하고 어떻게 헤쳐나갈까를 다짐하는 자리가 오늘 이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뭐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이 자리에서 만들어 나가는 것이 토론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히 길이 아니고 경제, R&D, 문화, 이미 부분적으로 활발하게 이 지역들이 막 움직이고 있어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지원하고 연계하고 응원하는, 참여하는 이런 노력들이 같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토론 마무리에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이것은 단순히 화합과 협력의 차원이 아닙니다. 연대를 해야 됩니다. 동맹을 해야 됩니다. 같이 힘을 합쳐도 될까 말까 한 그런 사업입니다. 다양한 분야에 있는 이런 사업들을 우리가 충분히 지원해 줄 수 있고, 그거는 오늘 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정차역에 대한 각 지역 개발, 군 단위 기초지자체뿐만 아니라 광역 단위에서도 연계된 그런 각종 사업들이 전체적으로 통합이 돼서 이 프리즘에 씌워져 가지고 달빛 고속도로가 영원한 번영의 길로 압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광주시가 또는 대구에서 6개의 광역지자체에서 가장 희망적인 것이 아마 면제받기를 아마 희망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비 타당성을 면제받기 위해서 가장 먼저 고민해야 할 네 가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먼저 사업계획의 구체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면제를 받기 위해서는 우선 법에도 나와 있습니다. 국가재정법 제38조 2항에 나와 있죠. 사업 내용이 구체화가 돼야 된다. 근데 지금 저희들은 구체화가 돼 있질 않습니다. 지금 정차역이 몇 개인지를 모르겠어요. 정차역을 다 지역마다 다 세울 것인지, 아니면 아까 우리 최진석 박사 이야기한 것처럼 거점역만 3개 정도 아니면 4개 정도 갈 건지, 이런 게 고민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결론은 BC 분석이 된다라고 하면은 비용을 축소를 시켜야 되는 차원이라면 역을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역 자체를. 그래서 역을 과연 다 가지고 갈 것이냐, 이게 먼저 돼야 되는데 지금 모든 지자체가 참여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역을 줄이기가 상당히 어려워져 버렸어요. 이제 그거 뺀 다음에는 이제 난리 날 거 아닙니까? 그 지자체에서는. 그래서 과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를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다. 우리 지역들이 먼저. 그 다음에 이제 사업비 축소 방안도 좀 고민을 좀 했으면 좋겠다. 아까 4조 얼마인가 나왔던 것 같은데 그걸 좀 줄일 수 있는 방안이 뭐겠는가를 좀 고민을 해서 제안을 제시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할 때 과연 그럼 어떤 추진 방안으로 끌어갈 것인가, 지역적인 차원에서 좀 고민을 마련을 해서 사업계획의 구체화를 마련을 하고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중앙에서 한번 토론회를 더 개최를 했으면 어떻겠는가. 이제는 달빛 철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정차역이 어디 갔으면 좋을 것인지, 아니면은 사업비를 어떤 방법으로 줄일 것인지 이걸 가지고 해보자는 이야기예요. 그래야지 생산적인 토론회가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서는 이제는 예비 타당성 면제 요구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아까도 잠깐 이야기하다 넘어가 버렸습니다만은 사실은 여기에 보면 사업의 개요, 명칭, 그 다음에 기대 효과, 그 다음 면제 사유를 구체화하도록 해놨거든요. 이게 이제 어떻게 작성이 될 거냐. 과연 지자체와 지방 그 지역에 있는 연구원들이 어떻게 협력해서 만들어낼 것인가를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이런 부분을 좀 구체적으로 좀 논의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지금 사전 예비 타당성을 일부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사업 그 수행 기관이 서울시립대하고 도화엔지니어링이거든요. 이제는 중앙에서 오신 분들 뭐 균형위에서 계신 분들만 계시니까 저희 지역 입장에서 까놓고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전 타당성 조사는 법적인 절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 기관을 접속을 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 기관들과 협력 체계를 구축을 해서 우리 지역의 애로사항과 우리 지역에 가지고 있는 자료가 뭐 있는지를 사전에 쭉쭉 제공해주는 역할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기관이 좀 중추돼서. 그래서 여기에서 또 필요로 하고 있는 것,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방안들이 뭐가 있는가. 그 다음에 이제 달빛 고속철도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균형 발전, 그 다음에 통합의 상징으로 이렇게만 표현을 많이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용어에다가 저는 내륙지역 철도 사각지대 해소 사업이란 용어를 하나 썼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철도 밀도라든가 뭐 이런 게 낮다고 하지만 사실 일본 같은 경우는 사차를 넣어줍니다. 철도가 접근성이 없는 경우에는.
국가 차원에서도. 그래서 우리도 사각지대를 해소해라 라는 이런 부분을 더 강조를 해서 균형발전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더 강화시켜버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 끝으로 우리 회장님 계시니까 감히 건의 한마디 드리렵니다. 지역혁신협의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예비 타당성 제도가 문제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몇 년 전부터 끊임없이 저도 연구를 해서 발표도 하고 했지만 바뀌어지지를 않아요. 협의회 차원에서 이 개선 방안을 연구를 해서 좀 건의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국가 균형이. 특히 교통 수요 측면에서 유발 수요하고 관광 수요를 반영해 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수도권 이외에는 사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요를 반영을 해줘야지 우리가 이기는 거죠. 그래서 사전 타당성 조사에서 이것을 저희들이 자꾸 찾아다니면서 이런 자료를 주어가지고 반영할 수 있도록 하라는 이야기거든요. 역으로 쉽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구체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협의회 차원에서 조금만 지원이 된다면 좋지 않겠냐는 말씀을 드리면서 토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주 저희 협의회에 엄청난 미션을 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협의회 차원에서 예타 개선 방안이 아까 어떻게 보면 우리 그동안 달빛 고속철도 예타가 국가계획으로 반영이 되려면 4차 반영됐지만은 0.5는 넘어야 되거든요. 근데 실은 0.483인가 뿐이 안 나왔는데 0.5 약간 넘게 해서 국가계획을 반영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국가계획 반영이고 실질적으로 하려면 아까 조 박사님께서 얘기한 대로 예타 개선, 이게 PC ratio가 어떻게 1 이상이 나오겠습니까? 이 인프라 측면이. 그래서 개선 방안이 쪽수가 부족하면 안 됩니다. BC니까 cost 대 베네핏인데 베네핏은 인구 쪽수가 많아야 되는데 지역이 소멸 지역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그런 거가 나올지, 그런 측면에서 교통 수요나 유발 수요나 관광 수요 이런 것을 반영하고 또 지역 낙후도도 아주 강하게 반영하고 그래서 어떤 분자 베네핏 부분을 최대한 높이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될 듯 싶습니다. 우리 지역 혁신협의회에서 이런 정식 또 우리 협의회 자체적으로 민간 부분뿐만 아니라 컨트롤 타워 부분을 한번 밀도 있게 만들어서 건의하는 방안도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시간 이렇게 감사드립니다.